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이만 삼천육백십 원에서 이 추세전환 직전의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요. 이 금일 고가는 이만 사천오백오십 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시월 육일 이 금요일이죠. 이 숫자 일 번 남겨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육백삼십 원, 그리고 목표가 천 원, 목표 수익률을 육십 퍼센트 이상 챙겨가시고 손절가를 육백십 원 잡아드리면서 스트라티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이 지속적으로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낮은 매집봉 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이 삼각수렴 형태를 만들어준다라는 것은 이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시월 육일 이날이죠. 오전 열한 시 사십이 분 기점으로 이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시월 칠일 새벽 두 시에 이렇게 강한 급등이 나왔고 단 하루 만에 육십 퍼센트라는 이 목표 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이 천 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일, 이 퍼센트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천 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육십 퍼센트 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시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오십 퍼센트가량 수익이실 텐데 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스트라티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오 개월 전 이 바닥권 구간에서 제가 추천드리면서 이 저점 대비 최고점까지 무려 수익률을 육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수익화 완료했고요. 그 이후로는 꾸준히 여타의 상승분 없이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우하향 만들어 주었는데 최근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이 삼중 바닥을 만들어주면서 역배열이었던 이 이동평균선을요, 이 정배열 이런 식으로 오일선이 고개를 들어주면서 전환해주고 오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저항작용을 했던 이 최장기 이평선을 최근 앞전 이 구간에서 일시적인 돌파해 주었지만 재차 일봉 마감하지 못하고 밀리는 이런 식으로의 눌림을 주면서 앞전 이 장대 양봉의 이 미들 라인을 현재까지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은 지금 위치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되는 이 구간이 왔다라는 것인데, 현재 이 바닥권 기점에서 이 거래량이 확장되고 있고 이 가장 큰 저항 구간이 되는 이 최장기 이평선 이 부근에서 지지받으면서 이 돌파 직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이 구간 돌파와 동시에 turnaround, 즉 이 추세 전환 직전의 구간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최근에 이 잡 알트코인들이 상승 주도해주면서 이 메이저, 이 준메이저, 이 코인들이 여탈 움직임이 없었지만 최근 시총이 무거운 이 메이저 코인들, 이더리움클래식, 솔라나, 리플 등 움직임을 보여주려는 일 차적인 이 상승 추세를 살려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본격적인 이 상승장, 이 불장이 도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과거의 히스토리만 보더라도요, 알트코인들, 잡알트코인들이 펌핑이 연이어서 나와주고 그 이후로는 메이저 그리고 이 준메이저 코인들이 펌핑이 나와주고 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현재 이 비트코인의 위치 그리고 이 메이저 코인들의 움직임 자리들이, 즉 이 큰 상승전의 밑작업을 보여주는 위치에 다들 도래해 있고요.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역시도요, 앞전 이 저점, 이 저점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ascending triangle 출현 후에 급등 그리고 재차 거래량 이탈 없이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추가 상승 충분히 나와줄 수 있습니다. 이 현재 위치에서 이더리움클래식 이전 이 고점 라인, 이 고점 라인까지 단기 수익을 짧게 챙겨간다고 해도요, 최소 기대 수익은 이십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상단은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글로벌 거래소, 이 선물 거래소에서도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현물 수익으로 이십 퍼센트 가져간다고 가정을 하고 레버리지를 열 배 정도 잡고 분산 투자를 한다면요, 무려 이백 퍼센트라는 이 굉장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다만 이더리움클래식 지금 구간에서 무지성으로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요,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고, 현재 이 비트코인의 위치가 이 고점에서 단기 낙폭 시에 알트코인들은 더욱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하고요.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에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이더리움 클래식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더리움클래식 코인의 최저가 타점, 이 저점에서부터 큰 상승이 시작이 되었었던 이런 정확한 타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자세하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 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의 조정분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육백구십오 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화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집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코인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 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톰엑스라든지 리퍼리움, 뭐 비트코인 골드 등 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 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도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 분석, 종목 분석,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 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클래식 코인 이런 식으로 삼중바닥 만들어주면서 이 자발대 코인의 메타에서 조금씩 이 준메이저, 이 메이저 코인들의 메타로 만들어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추세전환 직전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장기 이평선을 돌파와 동시에 이 큰 상승 파동 시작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다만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